저
자, 그 다음에 유닛 이십구의 exercise 이 이십구 강 마지막 지문이 되겠네. <clears throat> 자, steamboat 하면 증기선이라는 얘기. 그 다음에 steam locomotive 하면은 증기기관차.
증기 기관차.
자, 증기선과 증기기관차 모두 reshaped, 다시 만들었습니다.
재형성했다.
뭘 다시 만들었냐? Pattern of tourism 하니까 관광의 패턴을 다시 만들었대.
관광이 음.
어허, 관광과 연관을 짓고 있네.
음.
In myriad of mode로. 자, myriad 하면 많은 이라는 얘기니까 많은 방식으로 관광의 패턴을 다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증기선과 증기기관차가 개발되면서 관광의 형태가 여러 가지 면에서 변화가 생겼다.
아, 바뀌었다.
뭐 이런 얘기죠. 자, due to decreased travel time and cost. 자, due to 이거 뭐와 같은 말이니?
비용 그것 때문에.
어, 최악이다, 이 아이들. Because of잖아.
아, because 아, 맞아.
아니 무슨 뭐 니만 니네도 머릿속에 지우개 넣어가지고 다니니? 유명한 영화 제목 마냐?
내 머릿속 지우개.
응? 알아?
예, 선생님이 많이 얘기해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알기도 하고.
뭘 봐, 이 새끼야. 저 새끼는 이제 저 머릿속에 이제 거의 부처가 앉아있다는 느낌이야. 왜냐 무념무상의 경지에서 지금 앉아있는 듯한 느낌인데?
네.
아니야?
네.
진짜 아닌데. 정말 아니야?
네.
진짜? 네의 모든 집중력이 수업에 지금 집중되고 있다고?
네. 아무 다른 생각 안 했어요.
야, 나도 이제 이제 십오 년 짬밥인데 내가 그걸 못 맞춘단 말이야. 나도 정말 씨. 짬밥을 이런 걸 전문용어로 진짜 똥구녕으로 쳐먹었나. 자, due to 뭐뭐 때문에. 그럼 뭐 때문에? 감소되는 여행 시간과 경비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뭐로부터의 더 많은 사람들이냐? 중산층과 그 다음에 낮은 계층들로부터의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지. were enabled 뭐뭐 하는 게 가능해졌대네. 뭐 하는 것이 가능해졌냐? To participate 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Enable 다음에 목적보 to부정사 나온다는 거 하나 가지고 이거 괜찮네, 문법적으로.
응?
그러니까 얘들아, <clears throat> 여행 시간이나 비용이 감소했잖아. 그러니까 좀 돈이 부족하신 이런 중산층이나 낮은 계층의 분들도 이제 이런 여행 같은 데 참여할 수가 있게 됐다는 얘기지.
중산층 여행할 수 있게 있게 되었다.
자, this increase in tourism. 자, 이러한 관광업에서의 증가는 raise 높였는데 concern 관심을 높였대.
응? 우려
뭐 사이에서? 더 이전 세대의 관광객들 사이에서 관심을 높였습니다. 자, in some cases 어떤 경우에 이러한 초창기 관광객들은 sought 했습니다. 이 sought는 seek의 과거 형태. seek은 뭔데?
찾다?
찾다.
응.
새로운 목적지를 찾았습니다.
이전, 이전에 도달할 수 멀어서
어디에? 이전에는 멀거나, 그렇지, 접근할 수 없었던 곳에.
없었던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곳까지도 가도록 목적지를 짰더라는 거야.
예전
In other cases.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 그들들은 fought to 뭐뭐 하려고 싸웠대네. 뭐 limit 하려고 싸웠습니다.
제한 제한하기
그렇지, 제한하려고. 뭐를 제한하려고 또 싸웠느냐? Change 변화인데 were taking place at existing destination. 기존 목적지에서 take place 하네.
목적지
take place 한다는 얘기는 뭐 한다는 거지?
place 아,
이게 발생하다.
기존 목적지에서
그렇지. 기존의 여행 목적지에서 발생하고 있는 변화들을 제한하기 위해서 또 싸웠었대.
아, 아, 그 역설치하고
이게 뭔 말인가? 그렇지. 뒤에 예를 들어하고 이제 나오지. 그러니까 관광지가 발달하다 보니까 막 개발되잖아. 이제 그런 것들을 억제하려고 또 싸웠다는 얘기야.
사람들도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prominent English poet William Wordsworth strongly objected to. 자, 유명한 영국의 시, 시인이 윌리엄 워, 어, 워드워스는 strongly 강력하게 objected to 했습니다. 자, object to 하면은 뭐뭐에 반대하다라는 얘기지.
반대하다.
뭐에 반대하려고, 아, 뭐에 강력히 반대했느냐? 계획된 철도 개발에 반대했습니다. 어디에서? Lake District에서. 그럼 여기서 Lake District가 뭐가 되는 거니?
예전 그
그렇지. 기존의 여행 목적지. 그 다음에 Proposed Rail Development가 뭐가 되는 거야?
지금 현재 상황 그 설치하려고 하는
그렇지. 그 목적지에서 발생하고 있는 변화.
변화. 아,
그 다음에 여기서 object to는 뭐와 상응하는 거야?
그 아니
아까 나왔던 limit. 그러니까 요거랑 똑같이 일치하는 거야. 요 limit, 그 다음에 요 변화, 그 다음에 기존의 목적지.
changes
요게 지금 object to, 그 다음에 proposed rail development, 그 다음 Lake District 이렇게 연관되는 거야.
proposed lake 음,
바로 얘를 이렇게 맞춰서 주는 거다. 같은 내용이라는 거 이해할 수 있어야 돼.
네.
<clears throat> 자, on the ground 하니까 뭐뭐라는 이유로, 뭐라는 이유로 it 그것이 would destroy 파괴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
파괴할 것을
뭐를 파괴하느냐? Natural beauty 하니까 자연미인데, 그렇지, 자연경관인데 어디에?
자연경관
그 지역의 자연경관.
지역이
근데 어떠한 지역의 자연경관이냐면은 he or other visitors 그 그리고 다른 방문객들이 그곳을 오는 목적.
방문자
요거 꾸며준다고. 자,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하는 목적인 자연미를 파괴한다는 이유에서 이 지역에서 이러한 철도 개발을 반대했었대.
설치. 반대했다. 응.
그럼 여기서 that은 무슨 역할을 하게?
대시요? 그 어디 대시요?
여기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어? 목적어 어디 없어?
Came 뒤.
어, 땡.
아니죠?
요 for이라는 전치사 뒤에 목적어 없지?
아,
<clears throat> 내가 늘, 야, 진짜 이것도 진짜 밥 먹듯이 얘기했는데, 씨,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가 반드시 나와 있어야 돼.
어디? 폴? 아, 저 왠지. 아,
근데 내가 진짜로 근데 수업을 정말 못하긴 못하나 봐. 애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아직까지 머릿속에 못 넣는 거 보면은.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아유, 안 들어가.
말은 이렇게 해도 내가 문제가 있다라고 난 전혀 생각하지 않아. 왜? 내가 이 반만 수업하는데 얘네들만 이러면 나한테 문제가 있겠지만 난 다른 반도 수업하는데 다른 반들은 또 잘 알아듣더라고.
뭘, 에이,
그러니까 문제는 내가 아니라 누구다.
저희다.
<laughs> 지금 세준이도 지금 자기 가슴을 가리키면서 나다 이렇게 가리켰는데 아니야. 누구의 문제겠냐?
열심히 비록 몸을지라도.
자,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이 노선이 was not built 지어지지는 않았지만 rail station on the periphery of the area 자, 그 지역 주변에 있는 철도역이 자, 결국에는 이 노선은 지어지지는 않았대.
예스야.
근데 그 지역 주변에 있는 철도역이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brought 불러 모았습니다. 뭐를? 상당한 수의 관광객들을 불러 모았대.
몬더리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철로는 개발이 되지 않았어. 근데 그 철로 개발하려 했던 그 지역 주변에 있는 다른 열차역이 상당한 양의 관광객들을 끌어 모았대. 그리고 그 수많은 관광객들은 traveled into the area 그 지역으로 여행을 갔습니다. On foot 걸어서 가거나 또는 by coach 마차를 타고 갔었습니다.
걸어, 걸어서. 마차를 타고 보거나. 몬더리스.
자, 그리고 증기기관과 그다음에 어?
몬더리스.
자, 그러면 한번 주요 물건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첫 번째 여기 due to, because of랑 같은 말. 자, 여기 were 앞에 있는 people과 수일치. people과 수일치. 그 다음에 enable에 대한 목적보어 to 부정사. 그 다음에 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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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요 요 요 요 요 요 근데 요 요 요 요 요거 그 다음 for example. 자, 제가 아니라 내용적으로 중요하고, 자, 요 반대하다라는 어휘 같은 것도 괜찮네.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예, 예. 그 다음에 although 지어지다 수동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있는 관광객들 받아주는 관계대명사 who. 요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다.
Help가
오케이, 이 정도.